계속 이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방열기입니다. 어, 영어로 라지에이터라고 이야기를 한댔고요. 어, 방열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상부 탱크와 하부 탱크의 온도 차이는 오에서 십 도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상부에서 하부로 내려갈 때 오에서 십 도 정도 온도가 내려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코어의 막힘률이 있죠. 어, 막힘률이란 얘기는 이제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음. 여기 라지에이터가요. 어, 자, 처음에는 이제 어, 계산하기 좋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신품일 때, 새 거일 때가 용량이 만약에 십 리터짜리다. 음. 근데 일부 사용하다 보니까 이 중간중간 이제 녹이 슬 수 있다는 얘기죠. 어, 물때라든지 스케일, 녹이 쓸어 가지고 이제 냉각수의 순환이 좋지 못해 가지고 뭐 튜브가 몇 개 막혔다. 그러면 이제 정면에서 라지에이터를 봤을 때 이 전체, 예, 십 리터의 용량이 다 이제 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야지 정상인데, 사용하다가 일부 막혀서 이제 부분 부분적으로 냉각수가 아래쪽에 잘 흐르지 못하겠죠. 그래서 얘가 막힘률이 얼마 정도? 이십 퍼센트 이상 막히게 되면은 이제 라지에이터를 어떻게 한다? 교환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용량으로 따지면 팔 리터죠. 팔 리터. 팔 리터 이하의 물밖에 저장이 안 된다라면 이제 교환을 해줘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코어의 막힘률이 이제 음, 음, 팔십 퍼센트, 어, 아니지, 수-, 그 들어가는 용량이 팔십 퍼센트고 막히는 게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교환을 해야 된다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뭐 그걸 갖다 굳이 뭐 식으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죠. 자, 코어의 막힘률이 음, 신품 용량 빼기 구품 용량 나누기 신품 용량이라는 얘기인데, 방금 얘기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하자면 이런 거예요. 신품 용량이 십 리터예요. 십 리터고 신품 용량이 십 리터, 나중에 사용하다가 나중에 재보니까 얘가 팔 리터다 이러면은 곱하기 백을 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어, 여기서 음, 십, 십 날라가고 여기 남는 게 이 리터니까 이 곱하기 십은 이십 퍼센트. 그죠? 그래서 코어의 막힘률이 이십 퍼센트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네, 그게 뭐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이 뭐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다음에 라지에이터, 즉 방열기가 갖춰야 할 구비 조건, 이런 것들은 이제 이 단어를 보시면서 모르는 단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된댔죠. 그래서 방열량, 열을 방산할 수 있는 능력이, 양은 당연히 커야 된다라는 얘기고, 공기가 흘러갈 때 저항이 작아야지만 원활하게 식을 수 있을 거예요. 튜브를 타고 내려갈 때. 그죠? 그리고 가볍고 경량이며 강도도 크면 좋겠다. 그리고 냉각수 흘러갈 때 저항이 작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. 이게 뭐다? 라지에이터가 갖춰야 할 구비 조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압력 캡입니다. 라지에이터 압력 캡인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끓는 점을 백십이 도까지 높이기 위해서 압력을 줘서 닫는다고 했다. 그 대기압이 영 바라고 했을 때, 게이지 압력으로요. 영 바라고 했을 때 이 라지에이터 압력 캡은 영 점 이에서 영 점 구 바 정도로 잠그게 된다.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.